첫째 항이 마이너스 4면서 공차가 2인 등차수열입니다. 그러면 AN을 정의할 수 있겠죠? 공차가 2니까 2n을 잡아주고 첫째 항이 마이너스 4야 1 집어넣으면 2니까 마이너스 6 잡아주면 일반항 잡히겠죠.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1을 집어넣어? 1을 집어넣으면 A1 더하기 A2, 2를 집어넣으면 A3 더하기 그지? A4 해서 M을 집어넣으면 A의 2m까지 2m개가 더해져 있는 그 합을 176. 그때 M값 물어봤죠. 뭐라고? A1, A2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 감? A의 2m까지 감. 결국 2m개를 더했을 때 176이 되는 그런 항수를 물어본 겁니다. 그러면 얘가 등차수니까 등차수의 합을 계산해서 176이 되는 녀석을 판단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2분의 그냥 항수를 n개라고 놓을게요. n개 첫째 항의 2배, 첫째 항의 2배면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n-1의 공차가 얼마야? 공차는 2가 되겠죠. 얘를 176이라고 놓고 요 n을 뭐라고? 2m이라고 약속을 한 거죠. 이건 왜 쓴 거지, 그지? 자, 어쨌든 <laughs> 필요가 없었네요. 자, 정리해주면 요게 이제 짝수니까 2로 나눠줄 거예요. 2n이니까 2로 나눠 다시 쓰면 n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10인가요? 마이너스 5로 표현됩니다. 그럼 정리 n에다가 그 다음에 n-5 개가 176이 되는 이 n값 잡으시면 되겠죠. 그럼 뭐 넘겨서 인수하면 되고요. 너네들이 5개 차이 나는 거니까 얘를 적절히 쪼개가지고 5개 차이 나는 2개의 곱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176 잘 되려나? 5개 차이 나도록 일단은 여기가 11로 나눠지죠. 11 그러면 1 그러면 6 이렇게 표현되겠죠. 맞죠? 맞죠, 그지? <laughs> 그래서 되네요, 그죠? 얘네들이 5개 차이 나죠. 그럼 n은 얼마야? n은 16이고 넌 얼마니? 11이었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n이 16이니까, 그지? 여기 16개니까 m은 8로 결정이 되겠네요. 첫째 항에는 등차수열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관계식 가지고 얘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한번 써볼까, 얘? 1 집어넣으면 얼마니? A3인가요? A3. 2 집어넣으면 A4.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감? 20 집어넣으면 A에 22까지 더한 거에서 빼기를 2를 집어넣어 A2죠? 그럼 빼기 A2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그 다음에 또 3 집어넣으면 A3 뺄셈이니까 1에 가서 21 집어넣으면 A에 21 이렇게 표현되어 있겠네요. 그죠? 그럼 이 결과치가 얼마야? 40이니까 정리해보면 너네들이 사라지잖아요. 부호 반대니까 사라지겠지, 그지? 얘 이전에 얘랑 얘랑 또 사라지겠죠. 그럼 남는 친구는 누구예요? A의 22란 친구, 이 친구랑 너 마이너스 A2가 남아있고 요 값이 얼마 같아요? 40과 같다는 소리죠.
근데 이 친구는 등차수열이에요. 몇 개 차이나? 20개 차이나. 얘가 20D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럼 D가 얼마야? D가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첫째 항은 아까 1로 결정했죠? 그럼 일반항을 잡을 수 있겠죠? 일반항은 첫째 항 1이면서 공차 2니까 2n-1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얘를 계산해 주세요. 1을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A3, A4, A5 1을 집어넣어 6, 7, 8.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A3부터. A3부터 어디까지 쭉 연결되면서 8을 집어넣어 3, 8, 24, A에 26까지 더해주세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 수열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얘는 누구야? 홀수예요. 홀수들의 합은 개수의 제곱입니다. 그죠? 공부했죠, 수업 시간에? 홀수들의 합은 개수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얘가 어떤 일이 벌어져? 여기 앞에 A1은 1이 있고요. A2는 3이 있고요. 얘가 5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만큼 다 더한 거에서 이만큼을 빼시면 되겠죠. 그럼 다 더한 건 몇 개인데? 26개 홀수야. 26의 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뭘 뺄 거야? 너네 둘, 두 개 홀수야. 2의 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합차 공식 둘에 한 번 더해 28, 둘에 한 번 빼 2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끝자리가 2인 걸 찾으시면 되겠죠. 정답은 1번이었네요. 수열 AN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져 있죠. 이게 SN이에요. 그죠? SN이 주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일반항 가지고 물어봤으니 AN은 SN에서 SN-1 빼면 되겠죠. 그래서 AN이라는 친구는 표현도 있기를 SN에서 SN은 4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4 SN에서 SN-1 n 대신에 n-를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사라진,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녀석은 n은 2 이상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작은 거에 맞추라 그랬죠? 4가 앞으로 나가겠죠? 4의 n제곱이 4개, 하나 빼면 3개. 그래서 3배, 3배에 4의 n제곱 될 거고, 한번 1을 집어넣어 볼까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2고요. 이게 S1, 1 집어넣으면 4에 16에서 4 빼면 10이 맞네요. 그죠? 그냥 첫 번째 항부터 성립이 됩니다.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지? 그래서 요걸 계산해 볼 건데, AK 플러스 1, AK, AK 플러스 3, AK 플러스 2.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여기다 집어넣어 놓고 나눈 다음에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AK 플러스 1입니다. 너부터 표현하면 K 플러스 2 들어가. 그럼 다시 표현하면 3배 4의 K 플러스 1제곱 빼기 3배 4의 K제곱 될 거고, 여기는 K 3이에요. K 플러스 3, 4의 K 플러스 3이 될 거고, 빼기 여기는 3의 4의 K 플러스 2제곱 이렇게 표현되는데, 자, 정리 좀 해보면 이렇게 3이 약분 되겠죠.
그리고 분자 분모를 얘로 나눠줍니다. 나눠주면 그리고 시그마를 적용해 볼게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m개를 더해줄 거야. 너로 나눠줌? 그럼 여긴 4가 될 거고 여긴 1이 될 거고 4 이렇게 나누면 4의 세제곱 남겠죠? 64네요. 64가 남고요. 여기도 나눠주면 4의 제곱이니까 16으로 결정됨. 그럼 얘는 3이 되고요. 얘는 48인가요? 그래서 이게 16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16을 n번 더해주세요. 얘는 16m이 되는 거고 이 값이 뭐랑 같아요? 160과 같대요. 여기 표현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m값은 10이 됩니다. 첫째 항인 10인 수열 AN에 대해서 요 관계식 주어져 놓고 1항서부터 10개를 더해달라네요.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우리가 12로 주어져 있죠? 12로 주어진 상태에서 요걸 일단 하나씩 써볼게요. 1 집어넣으면 A2 마이너스 A1, 이게 첫 번째 항이고 두 번째 항은 밑에다 표현해 봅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가서 n을 집어넣었으니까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싹 다 더한 친구가 4n 마이너스 1로 주어져 있으니 더해 봅니다. 더하면 좋은 일이 생기겠죠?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없어져. 없어져, 없어져, 없어져. 그래서 결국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a1인데 첫 번째는 10이니까 이렇게 표현돼서 이 결과치가 얼마나 같아요? 4n 그리고 마이너스가 같다는 소리죠. 그러면 10이 넘어가. 그럼 마이너스 10이니까 10이 넘어오면 여기가 플러스 9로 표현되겠네요. 그래서 an 플러스 1이 너라는 걸 지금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문제도 10개를 더해주세요. 첫 번째 항 10이니까 10에다가 에 더하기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9까지 집어넣으면 이 친구 이제 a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표현해 볼까요? ak 플러스 1 이렇게 표현해 주면은 1 집어넣으면 a2, a3, a10까지 정확히 맞아 떨어지겠죠. 첫 번째 항 따로 분리해 놓고 그럼 얘를 여기다 갖다 쓰면 됩니다. 그래서 4k 플러스 9로 표현되네요. 그죠? 4k 플러스 9 해서 이 연산만 잘 하시면 될 거고 정리해 봅니다. 10 더하기 4배, 자, 2분의 n, n 플러스 1 더하기 9, 9, 81 정리 이렇게 계산 되겠죠? 2가 곱해져. 너가 얼마야? 18, 180. 너 포함해서 190에다가 뒤에 81이 기다리고 있음. 계산하면 271인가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첫째 항에는 수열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 수열 bn의 일반항 bn을 이렇게 정의한대요. 그죠? 자, 그런 상태에서 n이 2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해 주는데 아우, 너무 복잡해요. 어쨌든 여기에 변수는 k다 보니까 요 k, 요 k 얘는 둘만 냅두고 요 친구 있죠? 요 친구는 앞으로 뺄 수 있겠죠. 정리해 봅니다. 그러면 2에 앞으로 나간 거니까 n-1제곱 될 거고 c 그만 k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n-1까지.
그리고 2의 마이너스 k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분모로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위에 bk 이런 일이 벌어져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 친구를 잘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지? 이 오른쪽 얘랑 같아 놓고 an을 구해야 fn을 구해야 f10이 결정이 되겠죠. 그럼 해보면 얘를 표현해 주세요. 1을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얼마냐면 일단 이 상태 좋지만 지금 우리가 an이 정리되어 있으니까 bn을 여기 넣어서 계산해 볼게요. 그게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 bk라는 녀석 대신에 뭐라고 표현해? 분자가 bk니까 k를 집어넣어. 그럼 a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2배의 ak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이 녀석을 하나씩 나눠봅니다. 나눠주면 2의 k제곱분의 a의 k 플러스 1이고요. 너랑 나랑 나눠주면 2가 하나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뺄셈으로 표현해줘요. 마치 부분분수 모양 형태로요. 그래서 여기가 a의 k 이렇게 표현될 텐데 얘네가 하나 적죠? 얘네 하나 적어서 좀 아쉽기 때문에 여기다 2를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분모에다가 2를 곱했으니까 분자 2가 곱해지겠죠. 그럼 다시 정리해봅니다. 2를 곱해 2의 n제곱일 거고 그 다음에 시그마 안에 걸려있기를 n-1까지 k는 1에서부터 2를 곱했으니까 여기가 2의 k 플러스 1제곱분의 a의 k 플러스 이렇게 표현될 거고 빼기 분모에도 2를 곱하죠. 그럼 2의 k제곱 a의 k. 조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1부터 n-1까지 집어넣어서 더해볼 거예요. 1 집어넣으면 2의 제곱분의 여기가 A2가 될 거고 마이너스에 1을 집어넣으면 2의 1제곱분의 A1이 되겠죠. 하나 더, 그 다음 2를 집어넣어. 그럼 2의 세제곱분의 A3가 될 거고 마이너스 2의 제곱분의 A2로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 가는데 뭐가 눈에 들어와? 이렇게 사라지는 게 눈에 들어오겠죠. 하나 차이 나니까. 이런 식으로 없어지면서 요렇게 요렇게 사라질 테니 2가 하나 남어 여기 하나 남겠죠. 그 친구가 이 녀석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주면 이 n제곱 좌변에 위치하고 여기 얼마냐면 n-를 집어넣은 거죠. 2의 n제곱분의 an이 됩니다. 2의 n제곱분의 이렇게 an으로 처리할 수 있고 마이너스 a1이 주어져 있죠. 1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정리해주면 2분의 1이 될 거고 이 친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정리했더니 분배해 줍니다. a의 n 될 거고요. 마이너스 분배하면 2의 n-1제곱 요게 우변 뭐와 같아요? an 마이너스 fn과 같겠죠.
아, 그래서 너랑 너가 완벽히 같다는 걸 이해할 수 되고 F10 물어봤어요. 10 집어넣으면 2의 9제곱 510인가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부분분수로 넘어왔네요. 자, 분모끼리 이렇게 해서 이 녀석 인수분해 가능하죠? 그래서 분모만 다시 표현해 보면은, 아, 요게 2k-1과 2k 플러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고 분모가 곱해져 있으니 부분분수로 찢을 거예요. 그러면 저 a는 앞으로 나가고 몇 개? 25개에 대한 합산 a가 앞으로 나가고요. 그 다음 얘의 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뺄셈으로 처리가 되는데 2k-1분의 1 마이너스 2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표현될 거고, 여기서 여기 뺀 거 분의 1 앞에 곱해지겠죠. 그죠? 여기서 여기 빼면 2분의 1이네요. 그죠? 2분의 1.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럼 너는 손대지 말고 우리는 누구만? 얘만 계산할 거야. 그럼 너 계산하면 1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 1 마이너스 3분의 1, 2 집어넣으면 3분의 1 마이너스 그만 이렇게 사라지겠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25를 집어넣어 51인가요? 마이너스 51분의 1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럼 정리해주면 너네들이 계산한 게 얼마야? 51분의 50이에요. 근데 2분의 1도 있으니까 다시 정리, 2분의 a에다가 51분의 50을 표현될 거고, 이 값이 아 얘가 정수가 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너네들이 약분할 수 있겠네요. 25. 그럼 다시 표현해주면 51분의 에? 글씨가 뭐 이래? 51분의 얼마니? 25a. 이 녀석이 정수가 되는 a 값을 물어본 거니 a란 친구는 너랑 약분돼야 돼. 51의 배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소값이니까 a는 51로 결정되겠죠? 자, fx가 로그 함수로 주어져 있는데요. 일단 여기 좀 간단히 정리해 준 다음에 30개를 더해볼 필요성을 느낍니다. 자, k, fk는 분모 다시 쓰면 k는 로그에 2에 그리고 k 플러스 1로 표현해 볼게요. 거기다 곱해져 있기를 k 플러스 2야 로그 2에 여기가 k 플러스 2로 변하겠죠? 표현될 거고, 그 다음 분자 x 대신에 이 친구를 여기다 때려 넣는 거죠. 여기만 계산해 볼까요? 1 더하기 x 대신 얼마를 k 플러스 1분의 1을 집어넣어. 그럼 통분하면 k 플러스 1분의 k 플러스 2가 되겠죠. 이 친구가 진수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럼 진수에 위치하게 되면은 아, 로그니까 너네끼리 나눠져 있어요. 뺄셈으로 표현되겠죠. 그래서 다시 표현하면 로그 2에 2에 k 플러스 2에 마이너스 로그 2에 k 플러스 이런 식으로 표현되죠. 그럼 분자가 항이 몇 개예요? 항이 두 개죠. 그리고 뺄셈 이루어져 있고 분모는 하나의 덩어리니까 너랑도 한 번, 너랑도 한 번 나눠주면 또 부분분수 형태로 표현되겠죠. 그렇게 문제를 설계해 놨구나. 자, 그럼 하나씩 나눠볼게요. 나눠보고 너랑 너랑 나눠주면 여기 약분 되겠죠? 그럼 요거만 남겠죠? C 그만. 자, K는 1에서부터 30개 더해주세요. 나눠주면 로그 2에 2의 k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표현될 거고, 쟤랑 나눠주면 로그 2의 k 플러스 2 분의 1 이런 식으로 표현되겠죠. 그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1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로그 2에 1 마이너스 로그 2의 2에 빼기 1을 집어넣으면 로그 2의 3이겠죠? 2의 3. 요게 첫째 항이고, 1을 집어넣어 로그 2의 3 분의 1의 마이너스인데 그만 이렇게 사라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얼마를 집어넣어? 30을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로그 2의 32분의 1로 표현될 거니까 넌 얼마야? 1이고, 요 녀석 분모가 이제 5인 게 눈에 들어오죠? 너는 5분의 1이었구나. 그러면 계산 결과치는 5분의 4가 되겠구나. 뭐 물어봤어? 값을 물어봤네요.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함수 fn이 주어져 있는데요. 이 친구, 이건 이제 저랑 수업 시간에 공부했죠? 이 친구는 네 번째 공식으로 3분의 n, n 플러스 n 플러스 2입니다. 자, 그래서 fn이 얼마나 걸 알게 돼? Fn은 3분의 3분의 1에 n부터 연달아 몇 개? 연달아 3개라고 같이 공부했죠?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음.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시그마 k는 1서부터 10까지 뿅, 그지? 그 k 넣어서 역수니까 이 3분의 1은 3으로 앞으로 나가고요. 이 친구가 분자 있는 거니까 분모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분모가 어떤 일이 벌어져? 이렇게 연달아 3개의 곱의 형태로 표현되는데 세수에 대해서 부분분수를 적용할 수 있어? 라고 묻는 문제죠. 한번 잡아드리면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ABC분의 1. 이 친구는 B를 공통으로 걸어놓고 AB분의, 죄송합니다. 조금 자리를 좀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AB분의 1 마이너스 BC분의 1. 이거 통분하면 분자가 C 빼기 A가 나와요. 그래서 C 빼기 A만 사라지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해 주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네가 A, B, C니까 여기서 여기 빼면 얼마니? 빼면 2분의 1이죠. 2분의 1. 요거 앞으로 내보낸 거예요. 그 다음 C 그마 몇 개를? 10개를 적용해 줄 거고, 그럼 A, B니까 여기에 표현되어 있기를 K, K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K 플러스 2분의 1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럼 정리 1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자리가 이제 써볼게요. 1 집어넣으면 1, 2분의 1 마이너스 2, 3분의 1 이런 일이 벌어지고 1을 집어넣어 2, 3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사라진 형태로 표현됩니다. 오케이. 그럼 10을 집어넣어. 그러면 11, 12분의 1로 표현될 테니 정리해보면 이 친구가 얼마예요? 2분의 1이죠.
그래서 2분의 1에다가 요거 쓴 거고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얘가 12니까 12, 12, 132, 132분의 1로 해서 요거 잘 통분한 다음에 분모 1을 곱하시면 되겠죠. 아이고, 제가 실수할 뻔했네요. 그죠? 지금 보면 여기 3이 계산돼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나머지 게 얘니까 여기에다가 계산 결과치에 얼마를 3을 꼭 곱해야지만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x는 k 너죠? k, k 플러스 1로 해서 요 무리함수 주어져 놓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사다리꼴이 되겠네요. 그 넓이를 sk, 그지? sk를 k로 표현한 다음에 뒤집어서 8개를 더해봐. sk만 구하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래서 넓이란 친구는 사다리꼴이니까 윗변, 얘를 윗변으로 잡고 얘를 아랫변으로 잡으면 되겠죠? 요건 누구니? k일 때 y좌표, 루트 k가 될 거고, 여기 당연히 아랫변은 k 플러스 1로 표현되겠죠. 거기에다가 높이를 계산해. 높이가 얼만데 얘네들이 하나 차이 나는 게 눈에 들어오죠. 거기에 2분의 1. 그래서 넓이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coughs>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적용해보면 C 그만. 이번엔 8개를 더해주세요. 이 녀석 지금 역수가 되죠? 그럼 2분의 1은 2가 앞으로 나가고 얘네들이 분모로 표현될 텐데, 일단은 루트는 이게 큰 거부터 쓰는 게 좋아요. 그래야 유리화 시켰을 때 양수가 나옵니다. 얼마를 곱해? 루트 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k. 분모 1인 게 눈에 들어오죠? 분모는 1이고 너랑 너랑 곱하면 이 녀석 일반항은 얘로만 표현돼요. 그럼 1을 집어넣어 루트 2 마이너스 1, 2를 집어넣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그래서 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사라질 것이고, 이렇게 표현돼서 9를 집어넣어, 아니, 8을 집어넣어, 8 집어넣으면 9가 되겠네요. 루트 4, 루트 9니까 3으로 표현됩니다. 정리. 너네 계산에 2, 그 2에다가 너를 계산하니까 정답은 4로 결정될 거고 1번에 위치해 있네요.